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카멜리안 버드 실리콘 문손잡이 커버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귀여운 그레이 색상으로 아이 보호에 딱 좋고 실리콘 재질이라 손잡이에 잘 맞아서 안정감이 느껴짐. 이거 하나로 집안 분위기도 확 바뀌니까 정말 추천해. 세척도 간편하고 품질 보증까지 있으니 믿고 쓸 수 있어. 이렇게 귀여운 제품을 놓칠 순 없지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카멜리안 캣 디자인 실리콘 문손잡이 커버를 발견했어. 이거 완전 귀여운 고양이 디자인으로 문손잡이에 딱 맞게 씌워져서 아이들 안전에 더할 나위 없지. 부드러운 실리콘 재질이라 손잡이를 보호해주고 색상도 그린으로 아기자기해서 집안 분위기도 살려줘. 애들이 손잡이에 부딪히는 걱정은 뚝. 마음에 들어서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아기악어 디자인의 실리콘 문손잡이 커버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디자인이 정말 귀엽고 블루 색상이 방에 포인트를 주네. 아이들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능도 있어서 정말 유용해. 설치도 간편하고 손잡이에 착 붙어서 흔들림 없이 잘 고정돼. 이젠 아이가 문에 닫힐 걱정은 없겠어. 너무 마음에 들어서 별 다섯 개.